네, 안녕하세요. 자, 봉기쌤입니다. 십팔 다시 구 번 볼게요. 십팔 다시 구 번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아주 유용한 공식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자, 이번 시험에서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이 있고 바깥에 이제 접선이 하나가 이렇게 날아가 있어요. 이렇게 접선이 하나 날아가 있고, 자, 여기에서의 어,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요. 요 원의 중심을 A, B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해서 수직이고 요 길이가 R이죠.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가 루트 엑스 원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와이 원 마이너스 B의 제곱이죠. 그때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를 접선의 길이라고 부르는데, 요 접선의 길이를 확인해 보니까 루트, 저희가 직각삼각형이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하면 이 녀석의 제곱이에요. 엑스 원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다. 이런 형태죠. 그래서 이게 접선의 길이다. 접선의 길이, 어, 접선의 길이라고 하기보다는 출발점에서 접점까지 거리다 이거죠. 근데 이 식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사실은 원의 방정식 자체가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r제곱은요, 이게 원의 방정식이죠. 이런 원의 방정식에 요 x와 y의 외부에서 그은 점을 대입을 한다면, 대입을 해서 루트를 요만큼 씌우면 여기까지가 그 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번을 보면 육 콤마 팔에서 이 원에 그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하고 있으면 여기 x와 y 자리에 육하고 팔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x에다 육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 x에다 육을 대입하면 사의 제곱이고 더하기 y에 팔을 대입하면 오의 제곱이죠. 그리고 사를 여기다 넘겨서 루트를 씌우면 이게 접선의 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 이게 십육이고요. 십육 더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루트 십육 더하기 이십일이니까 루트 삼십칠이 되겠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삼 번이 그 녀석의 응용인데, 삼 번이 그 녀석의 응용인데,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내용을 해봤죠? 다 해봤을 거예요. 이렇게 선이 있고 이렇게 할선이 있습니다. 할선이 있으면 요만큼을 A, 요만큼을 B, 그죠? 요만큼을 C라고 한다면 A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이거 중학교 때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녀석을 이용해서 삼 번을 해결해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삼 번 해결해 볼게요. 요만큼 지울까요?
이만큼 지우고, 자, 삼 번이라는 것은 이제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고, 그 외부에 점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접선을 하나 그었다고 칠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육 마이너스 이죠. 육 마이너스 이고 여기 이제 접점이라고 보고요. 자, 원의 중심을 찾아야 되니까, 자, 요 녀석이 뭡니까? x 마이너스 어, 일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뭐 이런 형태니까 중심도 사실 중심은 필요 없는데 아무튼 간에 뭐 이런 상태죠. 수직입니다. 이런 형태고 여기가 이제 A예요. A에서, A에서 원을 지나는 선을 이렇게 그었더니 두 점에서 만난대요. A랑 가까운 점을 P, 먼 점을 Q라고 한답니다. 자, 에이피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를 X라고 한다면, 자, 에이피는 피큐의 두 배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분의 일 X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런 식이 성립하지 않습니까? 여기 L이라고 한다면 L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이분의 삼 엑스죠. 그래서 L제곱은 이분의 삼 엑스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L을 찾을 수 있거든요. 이 L이라는 것은 육 마이너스 이에서 원에 그은 접선이에요. 그러니까 X에다 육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이십오고요. 플러스 여기다가 일을, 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고, 여기 루트 씌우면 됩니다. 그게 길이고 따라서 이십이가 되겠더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L제곱은 이십이니까 이 녀석이 이십이가 되겠고요. 따라서 x제곱은 삼분의 사십사가 되니까 x는 루트 삼분의 사십사다 이렇게 서술하실 수 있겠어요.